자, 20번. 한 줄로 요약하면 무슨 얘기다? 내용 요약 1번, 2번, 3번. 이거는 군생활에서뿐만 아니라 미성아, 그 자기개발 서적에서도 아침에 일어나서 일단 자기 잠자리 정리하는 거, 이거가 자기 생활의 많은 부분들을 변화시킨다고 얘기하는 거야. 미성이는 아침에 일어나면 정리 딱 하니? 아니면 그냥 바로 학교 튀냐? <laughs> 정리하니? 어, 잘하는구나. 그럼 큰 일을 할 수 있어. 자, 핵심 어휘 볼게요. Army, 군대. 그 army에서 arm이 뭐야? Arm. 팔이지. 그러면 옛날에 사람들이 싸울 때는 전부 다 손으로 무기를 잡고 싸웠잖아. 그러니까 팔이 많은 게 힘이 센 거야. 그래서 army는 여러 사람들, 많은 팔이 모여서 만들어진 거, 그걸 군대라고 하는 거야. 그 다음에 instructor. 자, 뒤에 OR이 붙었지? OR이나 ER이 붙으면 뭐뭐 하는 사람이지. Teacher, 선생님이지, 그쵸? Instruct가 지시하다 그런 얘기거든. 지시하다. 가르치다. 가르치는 사람이니까 이게 이제 강사가 되는 거야, 강사. 이해하죠? ER이나 OR로 끝나는 단어들은 뭐뭐 하는 사람인 경우가 많다는 거. 그 다음에 barracks room 그러면 생활관. 룸이 방이잖아. 군인들이 생활하는 병영. 그거를 barracks room이라고 하고 inspect. 너 단어는 공부 좀 해갖고 와야 된다니까 왜 공부를 안 해갖고 왔나? 자, inspect에서 이 IN이지, 그치? 자, 선생님 봐봐. 유형 무형이 안을 뭐라 그랬어? In. 바깥을 out이지, 그치? Inspect 그러면 안을 spect가 보다야, 보다. 너 스펙터클하다 이런 게 있잖아. 스펙터클하다고 하는 거는 볼만한 광경을 스펙터클이라고 하거든. 그래서 inspect 그러면 안을 보는 거야. 그래서 inspect는 조사하다가 되는 거야. 이해합니까? Simple task. Simple task. 그래. 간단한 업무지, 뭐야. <laughs> 예? 간단한 업무야. Require. 요구하다. Require, request 같은 의미지. 우리 길라잡이 1-5쪽에 5형식 할 때 다 나온 거야. Require A to B. Make one's bed.
Make는 뭐야? Bed. 그럼 자기 침대 만드는 거 아니야? 자기 침대 만들다가 뭐야? 잠자리를 정리하는 거야. 알겠지요? 그 다음에 to perfection. 완벽함으로 그런 얘기지. 완벽함으로. Ridiculous는 우스꽝스러운, 우스꽝스러운. Accomplish는 이거 되게 많이 나온 거다, 너. 어? 성취하다, 달성하다. Complete는 완성하다. Prove, 증명하다. Pride, 자부심. 야, 프라이드가 있어야지. 이런 얘기잖아. 자부심. Turn into, 뭐뭐로 바뀌다. 자, 핵심 문법 볼게요. 관계대명사 목적격은 뭐가 가능하다 그랬어? 생략이 가능하다 그랬지, 생략. 관계대명사 목적격은 생략이 가능하다 그랬어. The first thing 하고 끊어야 되겠지. They would inspect 하고 또 끊어야 되겠지. 자, 그러면 여기서 the first thing은 첫 번째 일이잖아요. 어떤 일이냐면 they would inspect. 아까 inspect가 안을 들여다보는 거라서 조사하다 그런 뜻이라 했어. 그러면 그들이 조사하는, 들여다보는, 그럼 뭐를 들여다보다 안 나왔잖아. inspect 뒤에. 목적어 안 나왔잖아. 그치? 그래서 they 앞에 관계대명사 목적격이 생략이 된 거야. 그러면 they부터 inspect까지가 앞에 the first thing을 꾸며주는 거지. 그들이 조사하는 첫 번째 것은 was 땡땡 땡땡이었습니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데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게 있어. 또 하나 뭘 조심하냐면 지금 앞에 선행사를 보니까 사람이야, 사물이야? 그렇지. 그러면 which하고 만약에 that을 주어졌다. 그러면 뭘 써야 돼? Which하고 that이 주어졌다면 반드시 여기서는 that만 써야 되는 거지. 왜? 관계대명사 that의 특별용 공부했었지, 그쵸? 선행사가 최수종의 보스는 A시장 노태우 전두환 개식기. 이거일 때는 반드시 관계대명사는 that만 써야 된다 라고 얘기했었지. 길라잡이 한번 찾아볼까? 길라잡이 32쪽 찾아볼까 한번?
자, 관계대명사 that의 쓰임 여기 나와 있지. 관계대명사 that의 특별 용법이지요. 자, 선행사가 어떤 경우일 때? 선행사의 자리에 최상급, 서수, 그 다음에 사람, 사물 두 종류가 나오거나 의문사 또는 그게 나와 있잖아. 2번에 32페이지 2번, 32페이지 2번.
뭐 하시려는, 뭐 하시려는,
어? 32페이지 맞아?
음.
줘봐 한번 책 좀. 어? 아빠가 페이지가 틀리네. 31페이지 돼 있구나, 니 거는. 자, 이거 보세요. 거기 왼쪽에도 자세히 설명이 돼 있고 오른쪽에 2번에 보니까 관계대명사 that의 쓰임. 그래서 선행사의 자리에 최수종의 보스는 A시장 노태우 전두환 개식기 이거 나온다 그랬잖아, 그렇지? 이 최수종의 보스는 A시장 노태우 전두환 개식기는 뭐냐면 선행사의 자리에 최상급이 나오거나 서수가 나오거나 두 종류가 나오거나 의문사가 나오거나 그 글자만 따가지고 최수종의라고 얘기한 거야. 그다음에 both는 이거는 the very, the only, the same에서 VOS만 딴 거야. A시장 A 또는 thing으로 끝나는 말 이런 것들이 있을 때 관계대명사는 무조건 that만 써야 된다. 또 관계대명사 that은 앞에 전치사가 없다 그랬어요. 계속적 용법이 없다 그랬어요. 계속적 용법은 컴마 뒤에 나오는 관계대명사를 얘기하는 거야. 그럼 거기다 네가 이제 길라잡이 31페이지 네 책에 맞게 써놓으면 되겠지. 써놓고 이제 참조 이렇게 써놓으면 되는 거야. 근데 우리 거기 좀 봐봐. 3단계 보니까 the first thing 여기 서수도 나왔고 thing으로 끝나는 말도 나왔지. 이건 뭐 볼 것도 없이 that만 쓸 수 있는 거예요. 이런 이제 관계대명사 that이라고 하는 거에 특별한 용법을 모르면 선행사가 사물이니까 which도 맞는 거 아니야? 맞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고 그냥 which를 선택한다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which 선택하면 안 돼요. 물론 요새 이제 회화체에서는 그런 거 상관없이 그냥 써주기도 한다라고 하는데 아직 정통 문법에서는 관계대명사 that의 특별용법을 그냥 적용을 시키고 있다는 거야. 2번 아, 과거분사. 과거분사는 뭐가 과거분사라고 그랬어? be동사 없이 나온 pp가 명사 앞이나 뒤에서 꾸며주는 거라고 그랬지. 이거 수동 완료라고 그랬어. 이미 끝난 일. 자, 그럼 볼게요. That one task completed. 자, 한 가지 일. 아까 one task, task 나왔었지, 그치? 어떤 일이냐면 Complete, 아까 complete는 완성하다 그런 뜻이야. 그러니까 완성되어진 한 가지 일이 이렇게 completed가 앞에 나와 있는 one task를 꾸며주는 걸로 해석을 해야 된다는 거지. 완성되어진 한 가지 일은 will have turned into many tasks completed. Turn into 뭐뭐로 바꾸다 그런 얘기지. 많은 일들이 완성되어지도록 그렇게 바꿀 것이다 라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앞에 completed 하고 뒤에 completed 잘 구별해야 되는 거야. 이런 것들은 이제 ing로 바꿔버릴 수가 있어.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 아직도 헷갈릴 때가 되게 많거든. 자, 이런 내용들을 참고해서 본문 들어가 볼게. When I was in the army, 내가 군대에 있었을 때 my instructors, 아까 우리 instructors가 가르치는 사람, 강사. 근데 군대에서의 강사는 교관이지 뭐 볼 것도 없이, 그치? 나의 교관들이 would show up, show up, 나타나다 그런 뜻이야. 나타나다. 알겠어요? 자, 거기서 하나 조심할 게 뭐 있냐면 up 대신에 up 있잖아. 그거 말고 OFF를 쓸 수도 있어요. show off 이렇게. 그건 자랑하다는 뜻이야. 자랑하다. 살짝 단어 하나 바꿔서 단어의 쓰임이 잘못된 것을 고르시오 할 때 나올 수도 있기는 해요. 단어를 좀 강조하는 선생님이면. 자, 여기서는 나타나다입니다. 자, 나의 교관들이 나타나곤 했다. 나의 barracks room, 병영관에 병사들이 묵고 있는 막사에 그런 얘기지. 그치? 그리고 the first thing, 첫 번째 일 그랬습니다. They부터 inspect까지 아까 묶어준다 그랬잖아. 그들이 조사하는 첫 번째 일은 뭐야? 우리의 침대였어요. It was a simple task. 그것은 간단한 일이었습니다. It가 뭐야? 침대잖아, 침대. 침대는 간단한 일이었어요. 그러나 매일 아침 끊어. We were required. 우리가 요청받았어요. 수동태잖아. be동사 플러스 pp 나왔잖아. 뭐를 요청받았어? To make. 만들라는 요청을 받았어. 어떻게 만들어? 뭐를 만들어? 우리의 침대를 to perfection, 완벽한 상태로까지 만들도록 그렇게 요청을 받았습니다.
됐죠? To perfection. To 플러스 동사 원형 아니에요. 지금 여기서 완벽한 정도로 이걸 나타내 주는 거야. 그러니까 잠자리 완벽하게 정리해. 이거를 매일 아침마다 우리가 요청받았다는 얘기지. It seemed, 그것은 뭐뭐처럼 보였다가 seemed지. A little, 약간 ridiculous, 우스꽝스러운 것처럼 보였대. At the time, 그때에는. 아니 뭘 맨날 아침마다 나와가지고 잠자리 완벽하게 정리하라고. 아, 진짜 우스워 죽겠네. 이렇게 보였다 이거야. 그 당시에는. 그러나 <clears throat> the wisdom of this simple act, of부터 act까지 묶어야 되지. 더 삼각형 쳐야 되지요. 그러나 the wisdom, 지혜. 어떤 지혜야? 이 단순한 행동의 지혜. 아침 잠자리를 완벽한 정도 수준까지 정리하는 이 간단한 행동의 지혜는 has been proven. 아까 prove 증명하다라고 그랬는데 여기 have been pp 나왔으니까 현재 완료 수동태가 나온 거지. 이제까지 증명이 되어지고 있대. To me 묶어줘. 나에게 증명이 되고 있대. Many times over. 여러 번, 여러 번 계속해서 나에게 증명이 되었다. 야, 아침 잠자리를 완벽하게 정리하는 이 간단한 일, 이거는 지혜로운 일이었구나 라는 것이 나한테 오랜 세월에 걸쳐서 여러 번 증명이 되었다. 그런 얘기입니다. If you make your bed every morning, 만약에 네가 매일 아침 너의 잠자리를 만들면, 매일 아침 잠자리를 만든다는 게 아니라 뭐겠어요, 이거는요. 그렇지. 아침 잠자리를 잘 정리하면 you will have accomplished the first task of the day. 여기 이제 will 조동사가 나왔고 뒤에 have 동사 플러스 pp 나왔지, 그렇지? 이거 현재 완료 미래형이지, 그렇지? 너는 완성시킨 상태가 될 거라는 거야. 그날의 첫 번째 과제를 완성시키는 것이 될 거다. 됐지? 내가 그날 완성시켜야 될 일들이 많잖아, 사람들에게는. 근데 가장 첫 번째 일을 깔끔하게 완성시키면 나머지 일들도 좀 탄력을 받지 않겠어요? 자, 그것은 그날의 첫 번째 일을 완성시키는 그것은 will give you. 자, give는 주다 그런 얘기지. 그럼 이거 누구누구에게 뭐뭐를 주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누구에게? 너에게 뭐를 줄 거야? 작은 자부심, 자존감을 줄 것이고. 됐지? And 네모치고. 그리고 그것은 잠자리를 정리하는 것은 encourage 밑줄 뒤에 to 밑줄. Encourage A to B 아주 아주 많이 나오는 오형식 동사잖아, 그치? 너를 격려해 줄 것이다. 뭐 하도록? To do another task and another. 또 다른 일, 그리고 또 다른 일을 하도록 그렇게 격려해 주게 될 거다. 이런 얘기죠. 그리고 by the end of the day, 그날이 끝날 때 that one task completed, 그것, 어떤 것, 완성되어진 한 가지 일, completed, pp라고 치겠죠. 완성되어진 그 한 가지 일은 will have turned into, 어떠한 상태로 변화되어져 있을 거야? 완성되어진 많은 일들로 변화되어져 있을 것입니다. If you can't do little things right, 만약에 네가 cannot do, 할 수 없다면 뭐를? 작은 것들을 right, 제대로. 만약에 네가 작은 것들을 제대로 할 수 없다면 you will never, 절대로 do the big things right, 큰 일들을 제대로 할 수가 없어요. 자, 그럼 밑에 나와 있는 거 보고 필자가 하고 싶은 얘기 뭔지 찾아봐. 뭐야? 5번이지 뭐. 별 것도 없이. 별거 없지. 응.